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프록터앤드갬블에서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매출은 이백삼억 삼천팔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 영업이익은 오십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감소, 순이익은 사십일억 이천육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감소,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육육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감소, 희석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육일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부문별 매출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미용 부문은 오 퍼센트 증가, 그루밍 부문은 오 퍼센트 증가, 헬스케어 부문 팔 퍼센트 증가, 패브릭 및 홈 케어 부문은 오 퍼센트 증가, 아기 여성 및 가족 케어 부문은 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번 분기 영업현금 흐름은 사십육억 달러였다고 하며 잉여현금 흐름 생산성은 구십이 퍼센트였다고 하고, 회사는 이십억 달러의 배당금과 삼십억 달러의 주식 환매를 통해 오십억 달러를 주주들에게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프록터앤드갬블 씨이오인 데이비드 테일러는 우리는 비용 및 어려운 운영 환경 속에서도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견고한 결과를 제공했으며, 이러한 결과는 회계연도의 매출, 이익 및 현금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한다고 말했습니다. 회사는 피지의 우수성, 생산성, 조직 구조 및 문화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데 주력을 다하고 있다고 하며, 이러한 전략을 통해 우리는 코로나십구 위기 이전의 강력한 모멘텀을 구축하고 위기를 헤쳐나갈 때 진전을 가속화할 수 있으며 균형 잡힌 성장과 가치 창출을 위한 올바른 전략으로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피지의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가이던스를 보니 총 매출 성장에 대한 전망을 전 회계연도 대비 이에서 사 퍼센트대의 성장을 예상한다고 하며, 갭 이피에스는 회계연도 이천이십일 년 오 점 오영 달러보다 육에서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회사는 구십 퍼센트의 조정된 잉여현금 흐름 생산성을 유지했으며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억 달러 이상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칠십억 달러에서 구십억 달러의 보통주 주식을 환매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피지의 이번 분기 실적을 보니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의 매출이 증가를 했으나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순이익, 이피에스 모두 감소해서 아쉽네요. 그리고 피지의 이번 분기 대차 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이백사십삼억 삼천육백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일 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삼백육십오억 팔천구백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더 많아 커버가 불가능하며 총 자산 대비 총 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육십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총 자산과 총 부채 전체를 봤을 때 큰 문제가 될 정도의 부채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아닙니다만 피지는 이번 분기에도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높네요. 또 실적 발표 후 피지의 종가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약 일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피지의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찾아보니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지만 향후 공급망 이슈 및 운송비 부담 우려로 주가가 떨어졌다라는 말이 있네요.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이슈들을 잘 헤쳐나갈 거라 생각합니다. 피지의 다음 분기 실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였습니다.